Come back, be with me. I just wanna be hold you. Time to say goodbye.
안녕하세요. 여주부동산 숙련공TV 인사드립니다.
Missing you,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오늘은 연라동에 있는 동화빌 풀옵션 원룸 전세 소식입니다. 실내를 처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고 럭셔리했거든요. 컬러풀한 유리창으로 벽을 만들어서 침실과 거실을 분리한 구조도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주방 가구에서부터 책상, 그리고 TV장, 드레스 옷장까지 풀 옵션 가구입니다. 책상 아래 선반은 도르래로 되어 있어서 꺼내면 식탁으로 변신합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많고요. 그리고 아주 깔끔한 화이트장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드실 것입니다. 해가 잘 들어오는 남쪽 향이고요. 또한 풀옵션은 월세는 많지만 전세는 거의 없답니다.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